한 오십 일 공연하다 보면 질리잖아.
네.
이렇게 마지막 날 꼭 김성녀 씨가 장난을 잘해요.
오.
내가 하도 신풍이가 바람나고 예바 그러니까 서방님 나 이러면 뭐 어떻게 사느냐 그러면서 이제 바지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바지만 벗겨지는 게 있거든.
음.
예.
사람들이 막 뒤집어지는 거야. 앞에서 팬티까지 다 벗겨버린 거야.
아유,
이렇게 있으면 배신했더니 예.
갑옷 겪기면.
원래 이제 팬티만 남겨놓고 벗겨줘야 되는데요. 예.
예, 보니까 마지막 부끄러움 가리개가 여기가 있는 거야. 여기가.
어,
아. 우리나라 한복이라는 게 조끼가 있어가지고 이제 조금 가린다고.
좀 가리죠, 네.
근데 밑에 악사들은 다 봤지. 근데 딴 사람들은 못 보고 이제 그 본 사람들은 뒤집어지는데 내가 당황한 거야. 이렇게 막 당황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는다 이것까지 올려보니까 완전히 다 노출.
어, 나
아이고, 아이고.
그 김성녀 씨 남편이 연출이잖아.
예, 예.
연출이 그걸 봤어. 어. 보더니 그 다음 해에 변강쇠전을 하는데 오디션 없이 나를 변강쇠 시키고.
예.
<laughs> 그거 보고 변강쇠 자격 있다고?
저는.